예, 제가 쓴 책 1000 Korean Movements for Trump Victory 2020년부터 2024년까지 이 책은 제가 우리 단톡방에 올렸던 내용들을 취사 선택해서 270페이지 책으로 만들었는데, 특이한 것은 11월 5일 날, 지난 11월 5일 날이 대통령 선거 결과가 나오는 개표일 아닙니까? 선거하고 바로 저녁에 개표했는데 그때 아침에 발행된 게 1000호였습니다. 여러분, 그 구약 성경에 보면은 솔로몬의 1000번제가 열납되었다고 하는 것과 상응하는 그런 비교되는 그런 우리의 활동이 바로 이 책에 담겨져 있습니다. 책 내용 가운데서 자, 우리 코리안들이 얼마나 많이 활동했느냐. 이 내용은 지난 9월 7일 날 용산 삼각지에 가서 우리 트럼프 필승 한인팀, 미 공화당 필승 한인팀의 하이 스태프진들, 우리 저 총회장인 저와 그 다음에 공동 상임회장, 상임 공동회장인 우리 배창준 회장하고 또 권성주 회장이 가서 세 명이 트럼프 지지를 호소하며 미국을 오해하지 말아라, 트럼프를 오해하지 말아라, 지지해달라고 강력하게 야외 집회에서 호소했던 내용을 이렇게 실었었는데, 이것이 이제 9월 8일자하고 그 다음에 하나는 9월 9일자, 이거는 9월 9일자인데 그 당시 행사 사진입니다. 이런 행사하고 지지하러 한국에 갔다는 것을 알림으로 한국인들이 새로운 인식을 갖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곧바로 이어갖고, 근데 그 특이한 것은 여기 사진에 나오죠. 자, 여기에 God's ray, God's light, 예, 하나님의 빛이 비춰졌다고 하는 것. 그래서 아, 트럼프 당선되겠구나 하는 그런 확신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강조된 것은 트럼프는 확실히 이긴다. 통계적으로 이런 수치가 있는데 바이든보다도 인기가 없었던 해리스가 등장해갖고 역전시킨다? 천만에 그건 좌파 언론이 우리를 아주 봉으로 잡고서 세뇌시켰던 것이지, 실제는 여기에 나온 통계 수치, 이것이 맞는 수치였습니다. 하버드 해리스 폴이 있었는데 거기서도 늘 트럼프가 이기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하버드가 장난쳐놨던 학교의 위신이 깎이기 때문에 그 통계가 거의 정확도가 분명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라스무센 레포트, 거기도 그걸로다가 장사하면서 기업을 운영하기 때문에 잘못했다가는 뭐 거기에다가 무슨 조사 의뢰를 맡기겠습니까? 그러니까 공정하게 했는데 거기도 보면 트럼프가 늘 2%, 3%, 4%, 5% 늘 이긴다고 레포트 되어졌음을 보면서 제가 그걸 인용하면서 이렇게 우리 한국인들에게 희망을 잃지 말라고 좌파 언론들 뉴욕타임스, 뭐 워싱턴 포스트, CNN 완전 좌파죠. 그들에게 속지 말라고 제가 설득을 했던 장면들입니다. 예, 특별히 이거 보세요. 이거가 1000호예요. 1000호에 보면 뭐가 나옵니까? 트럼프 필승의 25가지 요인이 있었는데 999호에 9가지. 그 다음에 이제 1000호에 10번째부터 25번째까지 넣어서 트럼프는 확실히 이긴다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적었고 집었고, 그 다음에 여기 312대 226 그 통계 나온 것도 여기 도표 중에 실려져 있습니다. 이 도표 여기 보세요. 이거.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옆에 보면 한국에서 있는 분들이 어떻게 지지했느냐. 각 주요 요지를 돌아다니면서 현수막을 걸고 아, 트럼프 지지합니다 하는 이런 사진을 찍어서 올렸던 것을 여기에다가 제가 실어줬습니다. 각 지역에서 트럼프의 그 승리를 지지한다고 하는 이런 운동을 했던 유엔 연구소의 변동훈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그 팀들이 열심히 뛰어준 것을 여기 실었습니다. 특별히 이 통계 보세요. 이거 중앙일보에서 11월 5일 전까지 최종 트럼프냐 해리스냐 이렇게 조사를, 인기 지지도 조사를 해봤는데 빨간 거가 많죠. 뭡니까? 트럼프가 확실하게 이긴다고 하는 것이 선거 전날까지 발표되어서 통계를 이렇게 만들었던 겁니다. 특별히 젊은 그룹일수록 트럼프를 더 지지했다. 나이 드신 60세 이상 나이 드신 분들은 해리스가 조금 많았어요. 왜 그러냐? 오해가 컸던 거죠. 언론의 세뇌대에는 오해가 커갖고 아유, 한미동맹 파괴되고 뭐 미군이 철수되고 주둔비가 더 많아지게 되고 뭐 그런 거에 세뇌돼 갖고서 트럼프가 그런 줄 알고 두려워갖고 지지를 못했으나 젊은 사람들 보세요. 경제적인 문제, 자녀 교육 문제, 또 안보 문제, 국방 국경 문제 등등 해갖고서 확실하게 우리는 트럼프를 지지한다. 보세요. 40대, 50대는요. 60대 40입니다. 트럼프가 압도적이었습니다. 또 20대, 30대도 보세요. 15%가 트럼프를 더 지지했습니다. 근데 어른들만 맨 밑에 보면은 퍼런 거가 조금 <laughs> 많아요. 그러니까 어른들이 각성해야 될 통계 자료가 이겁니다. 자, 트럼프는 맥도날드에서 귀한 일을 몇십 분 동안 했습니다만은 이런 마인드 자체가 그에게는 선거의 아주 귀재라고 하는 것이죠. 226대 뭐 이렇게 312. 이건 통계적으로 확실한 승리를 이룬 트럼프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우리 한인팀 가운데 우리 마영의 뉴욕의 마영의 박사, 평양순대 탈북자 인권위원장 활동하시는 분은 트럼프 만난 사진을 신문에 기대한 적이 있는데 여기에 제가 실었고, 또 그 다음에 국자연 국제자유주권 총연대에서 지지한다고 하는 성명서를 발표한 것도 제가 함께 실어봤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제 글루다가 올렸던 것이 이제 여러 번이 있었는데 그거는 전부 다 이렇게 제가 영어로 다 번역해서 여기 뒤에 이렇게 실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미국 사람들 트럼프가 볼 때에도 이게 이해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책이 270페이지짜리인데 처음에 2020년도에는 40일 작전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올해보다 더 많은 표를 얻었어요. 7,600 몇십만 표를 얻었는데 이상하게 바이든이 8,100만 표 얻은 걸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인기 있었던 오바마도 7천만 표 정도밖에 못 얻었어요. 7천 조금 더 얻었죠. 그 다음에 힐러리도 그 정도 표밖에 못 얻었어요. 트럼프보다는 총표수가 많았지만은 swing state에서 져서 트럼프가 우승했었죠. 그 다음에 바이든은 이상하게 8,100만 표를 어떻게 얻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8,100만 표가 바이든에게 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이게 선거 부정이다, 이거 election fraud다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이게 트럼프가 짚고 승복을 안 하고 아마 이번에 그거 대대적인 조사를 하려고 이번에 그 캐비넷 내각을 그렇게 구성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근본에 Official cabinet level의 어드바이저로 활동하면서 조언을 하게 되는데, 우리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 그거에 대해서도 강력하게 제가 이해를 시키는 그런 그 보고를 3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으로도 만들어서 올리기도 했는데, 잠깐 트럼프를 대비하는 것이 우리 한인의 지혜이다. 저의 사명은 트럼프를 통해서 남북한이 통일되고 공산주의를 종결시키고 끝내주게 해야 할 그런 사명이 있다고 하는 것, 그걸 깨닫고서 트럼프와 함께 가면 역사를 이룰 수 있다고 하는 그런 확신 가운데서 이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영감적인 행동입니다. 저는 군목 출신이고 해병대에서 해군에서 군종장교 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 나라에 대한 각별한 생각이 있습니다. 그렇게 아시고 저와 함께 이 대열에 함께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대한민국은 확실하게 보수가 유지될 수 있는 것은 트럼프의 귀환 때문인 것, 이걸 기억하고 확신 있고 자신 있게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나갈 수 있는 자 되고, 반드시 이재명이는 생존할 수가 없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게 국회의원 된 것도 그 사전선거에서 확 이겼다. 그럴 수 없습니다. 저도 통계학을 배워갖고 박사과정 학생들에게 통계학을 가르치면서 전 Doctor of Sociology in Intercultural Studies를 전공했는데 확실하게 통계를 넣어야지만 논문이 완성되고 또 그걸 가르쳐 왔습니다. 그런데 사전선거하고 사후선거, 본선거하고 같은 샘플인데 확 차이 나는 건 그건 가짜 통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건 학위 논문에 통과가 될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한국도 그건 학계에 제출하면 통과가 될 수 없는 fraud, 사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확실하게 이 선거 부정을 밝히는 그런 대열에 함께 동참해 주시길 바라고, 트럼프는 그것을 첫 번째 과업으로 실시할 것입니다. 미국의 정신을 회복하고 이 선거 사기 거짓 행위를 척결시켜서 자유 미국, 자유 대한민국을 함께 이루어가는 동맹국으로서의 위상이 확고해질 것이라 확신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귀환도 저는 확실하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함께 갑시다. 이기자, 싸우자, 이기자. 이걸 우리가 기억하고 승리의 대열에 함께 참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